안녕하십니까. 음. 그래, 아까 조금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이제 사 강은 하느님 나라를 이룬 사람, 음, 살아있는 생명체와 같은 하느님 나라, 이것을 주제로 어, 강의를 하겠습니다. 이 살아있기 때문에, 생명체와 같은 하느님 나라이기 때문에 그 이 나라의 특징은 자라나기도 하지만 성장하기도 하지만 또 퇴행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살아있는 생명체 같은 하느님 나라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는 세례 성사를 통해서 어, 형성되고 또 시작돼요. 그래서 세례 성사를 통해서 형성된 이 하느님 나라는 제가 많이 말씀드렸지만 하느님의 사랑으로 자비로 이렇게 자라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특별히 어떻게 자라나는가에 대한 거를 많이 볼 거예요. 음, 사람들마다 그 특별히 또 예수님께서 해주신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내가 성덕에 도달하는 것, 다른 사람이 성덕에 도달하는 것, 어, 정말 다른 거예요. 오늘 제가 강의하게 될 사람들 중에서도 어, 뭐 극적으로 어, 이렇게 빨리 도달하는 사람들이 있고, 일생을 거쳐서 아주 조금씩 조금씩 정말 조금씩 바뀌어가면서 도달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성덕에 도달하는 거는 뭐 한평생 걸리는 거야. 이것도 맞죠? 근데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닌 거야. 성덕에 도달하는데 그렇게 얼마 걸리지 않아. 이것도 맞는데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닌 거야. 그러니까 그거는 하느님께서 어, 하느님의 때에 하느님의 보시기 좋은 대로 그렇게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나는 어떻게 성독에 도달하는가, 내가 어떻게 하느님의 모습으로 닮아가는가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누구를 따라서, 누구를 모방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나의 리듬이랄까? 나에 대한 하느님의 뜻에 따라서 된다는 걸 알고, 어, 다른 사람이 뭐 저러니까, 또 어느 사람이 이렇게 가리키고 어느 책에 이렇게 써 있으니까 그대로 해야지 하는 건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특별히 누구누구를 이렇게 그 다룰 거냐면은, 극적으로 하느님 나라를 이룬 사람, 또 하나는 점진적으로 하느님 나라를 형성한 사람, 이 두 부류로 나눠서 어, 살펴볼 거예요. 우리가 살펴볼 사람들 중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형수도 있고 죄 많은 사람도 있고, 정말 어려서부터 정말 모진 고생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모진 고생을 다 하는데, 정말 놀라운 거는 저는 또 정말 놀라운 거 하나는 그 모진 고생을 다 하면서도 단 한 번도 자기 신세를 한탄하지 않아요. 왜 나에게만 이런 게, 뭐 나는 뭐 왜 이런 거 이래야 되잖아요, 보통은. 하느님 정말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막 이러고. 근데 이 모든 거를 한결같이 하느님의 은총으로 받아들이면서 사는 거야. 정말로 끔찍한 상황인데. 그리고 또 한평생 불의와 투쟁하면서 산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온갖 매를 또 온갖 고문을 다 당하면서 어, 그렇게 살았던 사람, 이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강의를 하면서 이제 앞으로 제가 이제 유튜브에 이 강의도 올릴 건데, 세상에 곳곳에 있는 사람들 중에 아주 아주 많이 힘든 사람들, 제가 말씀드린 이 부류에 있는 사람들이 어, 강의 또 그 어려움 중에서도 성독에 도달한 사람, 이 사람들을 보고 힘을 얻어서 성독에 도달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세례성사와 이제 하느님 나라에 대해서 어, 살펴보겠어요. 우리가 세례성사를 통해서 하느님 나라가 형성되기 시작하는데, 시작하기 전, 또 시작한 후 내가 하느님과의 관계 안에서 바뀔 때마다, 그러니까 내가 나를 버릴 때마다, 이때마다 사실은 하느님의 나라가 형성되는 거예요. 하느님의 나를 차지하실 때마다 하느님은 내 안에 당신의 나라를 이렇게 건설을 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아주 작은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데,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모여가지고 어, 하느님 나라가 형성되는 거예요. 특별히 이제 나의 뜻을 버리고, 내가 보기에 분명히 이거 맞는데 이런 나의 뜻을 버리고 하느님 뜻에 순종할 때, 이때 이제 하느님 나라가 크게 형성이 돼요. 그래서 내 일상의 작은, 뭐랄까, 작은 삶, 작은 사건 하나, 이거 하나하나가 사실은 영원한 하느님 나라를 형성하는 그런 도구가 되는 거예요. 계기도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런 것들을 어, 하느님의 것으로 사랑이 되도록 이렇게 하시면서 살면 어, 생명체와 같은 하느님 나라가 여러분들 안에 이제 점점 점점 확장되어 갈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생명체와 같은 하느님의 나라는 지속적으로 항상 성장하는 것만은 아닌 거야. 때로는 퇴행하기도 한다는 거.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떤 것을 즐겨하고 좋아하고 어, 그런 것을 탐닉하다 보면 이 하느님 나라가 퇴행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가 제가 좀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또 이제 스스로 자기를 이렇게 평가하는 기준이 되게 하면, 내 안에 생명체와 같은 하나님 나라가 형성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그동안 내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너무 행복해하고 좋아서 어쩔 줄 몰라면서 살았던 그런 것들이 허망하게 다가오기 시작해요. 아무 의미도 없고 더 이상 기쁨을 주지 못하고.
그래서 이제 이 세상 곳에서는 아무리 내가 마음을 주려고 해도 마음이 가지 않고 하느님의 것만 자꾸 찾게 되고 거기에서만 의미가 이렇게 있는 것으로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것이 이제 여러분들 안에 있다고 이렇게 보이면 여러분 안에 하느님의 뭐라 그럴까? 생명체와 같은 하느님 나라가 내 안에 형성되고 있는 가족인구나. 그거를 이렇게 스스로 진단할 수 있을 거야. 그런데 나는 뭐 세상 것이 너무 좋아. 그것도 이거 없으면 못 살겠어. 뭐 이런 사람은 사실은 안 된 거예요. 아직 형성되어 있지도 않은 거고. 그래서 이제 귀는 고급인데 현실의 삶은 전혀 그거와 관계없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들어가지고 많이 아는데, 어, 알기만 했지 하나도 바뀌지 않은 사람의 모습이 예, 그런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극적으로 자라난 하느님 나라, 극적으로 생명체와 같은 생명체와 같은 하느님 나라가 형성된 사람들, 이 사람들의 특징은 이제 뭐냐면 죄가 많다는 거야. 죄가 많아. 죄가 많아서 많은 죄를 용서받았어요. 이 사람들 중에 우도라고 그러는 사람 있죠. 예수님 옆에서, 어, 십자가 옆에서 죽은 사람. 마테오, 막달라 마리아, 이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죄가 많은 사람이란 무슨 의미인가 하고, 어, 제가 루카복음 이렇게 살펴봤어요. 루카복음에 보면은 많은 죄를 용서받은 사람이 예수님을 많이 사랑하고 적게 용서받은 사람은 예수님을 적게 사랑한다 하는 이 말씀, 루카복음 삼십육 장 오십 절에 있어요. 이 말씀의 뜻이 뭔가? 우리 잘못 알면은 그럼 나는 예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죄를 많이 져야지 막 이럴 수 있잖아요. 그 의미가 이제 아니라 하는 건 어떻게 알 수 있느냐면, 여기서 이제 죄가 많다는 것은 횟수가 많고 적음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많다고 하는 것은 자기 죄의 무게, 자기 죄의 깊이를 깨달으면서 그걸 아는 것을 제가 많다 그러는 거야. 근데 이거는 그런데 자기 죄의 무게와 깊이를 알 수 있는 사람은 하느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만이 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해성사를 지금 많이 보고 사셨잖아요. 많이 보고 사셨는데 그렇게 본 고해성사와 나의 죄의 무게와 깊이를 알고 본 고해성사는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은혜로운 고해성사 뭐 이렇게 하잖아요. 고해성사의 은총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고해성사의 은총을 내가 받으려면 나의 죄의 무게와 깊이를 알아야 이게 가능해요. 그러면 이제 나의 죄의 무게와 깊이를 알아야 되는데 내 능력으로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능력으로 성찰해서 고해성사를 봤을 때, 어, 큰 감동을 받거나 여러분들이 한 번의 고해성사로 완전히 바뀌고 그러는 사람이 안 되는 거는 자기 죄의 무게와 깊이를 잘 모르고 성사를 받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단 한 번에 제가 이걸 아무리 해도 저도 잘 안 됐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예수님이 보시는 죄, 내가 보는 죄가 아니고 예수님이 보시는 대로 저의 죄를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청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제 항상 인간관계 안에서 자기 중심으로 이렇게 보는데 예수님께서 보시는 죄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그래서 고해성사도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내가 무슨 행동과 말과 뭘 했는데 예수님께 어떻게 그 결과가 갔는지를 살펴보는 게 첫 번째인 거예요. 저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하고 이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가 아니고 예수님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제 또 조금만 더 설명하면 이 자기 죄와 무게를 모르는 사람은 어, 저 사람이 나에게 이런 말을 하고 이런 행동을 하고 이렇게 나를 힘들게 했어. 그러는데 예수님의 도움으로 똑같은 건데 바라보면 내가 저렇게 하는 사람에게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으로 어, 받아들이질 못했어. 이게 자기가 잘, 잘못했다고 죄의 무게를 느끼는 거예요. 분명히 현실은 저 사람이 잘못했는데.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바라보셔도 우리의 잘잘못을 바라보시지 않고 당신의 사랑으로 바라보신다 그러면 달라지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안 되는 걸 알아야 돼요. 알아, 그걸 알고 자꾸 예수님께 저의 죄의 무게와 깊이를 볼 수 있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그 여러분들 종달새 알아요? 종달새? 종달새가 어때요? 어떻게 해요? 계속 짹짹짹짹 돼요? 저는 종달새를 좀 잘 못 본 것 같아요. 봤나? 언제 종달새가 우리나라에서 울죠? 아무 때나? 봄에? 아무튼 종달새처럼 제제제제 제제제제하고 예수님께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그게 가능해. 그리고 이제 내가 나의 죄와 무게를 알 수 없으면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깊고 아주 심도 있게 사랑했는지를 잘 몰라요. 내 죄의 무게와 깊이를 안다는 것은 동시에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깊이 있게, 심도 있게 사랑하시는지를 같이 깨닫는 거야. 그래서 어, 하느님의 자비를 체험한 사람, 한 번도 하느님의 조건 없는 사랑과 자비를 체험하지 못한 사람이 어느 날 하느님의 자비를 체험하면 이 사람 안에, 이 사람 안에 하느님의 자비가 이렇게 들어오겠죠? 자비를 통해서 자기의 삶을 전체를 성찰할 수 있는 기회가 오겠죠? 그럼 자비롭게 살지 못한 삶 전체가 다 드러나겠죠? 그럼 마음이 아프겠죠? 한평생 이렇게 살면서도 열심히 잘 산다고 어, 생각하고 어, 아무 뭐 문제없이 살았던 그 자기 자신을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이게 제 무게와 깊이를 보고 어, 성찰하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죄를 내가 졌지만 죄의 깊이와 무게를 깨닫고 사는 사람은 그 똑같은 죄를 완전히 다르게 성찰을 해요. 이게 죄의 무게와 깊이인 거예요. 그러나 죄의 무게와 깊이를 모르는 사람은 바뀌는 게 없는 거예요. 하느님의 사랑의 깊이도 무게도 알 수가 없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하느님의 사랑으로 나의 죄의 무게와 깊이를 안 만큼 나는 하느님의 사랑이 내 안에 얼마나 깊고 심도 있는지도 깨닫게 돼서 하느님을 아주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게 이제 이해가 됐을 것 같아요. 죄의 무게와 깊이를 깨달은 사람은 하느님을 많이 사랑할 수가 있어요. 죄의 무게와 깊이를 전혀 모르는 사람은 실제로 아주 깊게 사랑하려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적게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좀 꼭 기억해야 되는 거는 나의 생각대로, 이제 우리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성령님, 제가 어, 성령님의 뜻대로 저의 죄를 성찰하고 성령님께서 보시는 대로 저의 죄를 이렇게 구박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성, 고해성사를 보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어느 순간에 이렇게 가서 된다고 그게 그렇게 말한 대로 그냥 되지 않는 거예요. 절대. 여러분들이 이걸 알아야 돼요. 이 기도를 했으니까 즉각 뭐 나에게 이루어진다? 이거 아닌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아까 종달새처럼 제제제제제제제제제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죄의 무게를 느끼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 깊이도. 그러니까 이때까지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어, 내가 한번 했으니까 된 게 아니고 나의 죄의 종류도 다양하겠죠. 근데 우리는 십계명에 관한 것만 항상 보잖아요. 예수님은 그걸 안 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보는 거는 어, 똑같은 걸 봐도 어, 너는 왜 저 사람에게 이렇게 그 아무 말과 행동도 안 한 거야. 마음속에 저 사람을 이렇게 경계하는 게 있어.
이게 제 무게를 느끼는 거예요. 이게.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걸 고해성사 보려고 찾아보려고 찾아볼 수도 없어요. 근데 이게 하느님이 보여주셔야 보는 거예요. 그럼 이게 보면 왜 이 부분을 예수님이 건드렸는지에 대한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제 무게와 성찰을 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능력으로는 절대 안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우도. 왜 우도라고 했는지 제가 한번 찾아봤더니 여러분들 알아요? 왜 우도인지? 응? 아무 근거도 아무것도 없어요. 보니까 왜 우도냐면 저도 왜 우도라고 그러지? 그리고 찾아봤더니 그 성경에는 예수님 왼편과 오른편에 강도들이 이렇게 같이 십자가에 뭐, 못 박혔다 그랬는데 어디도 그 예수님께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이런 사람이 오른편에 있었다고 써 있질 않아요. 그런데 이제 누가 <laughs> 그렇게 했느냐면은 그 우리는 이제 뭐 심판날에 오른쪽에는 양, 왼쪽에는 염소 이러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구원을 받았으니까 어, 오른쪽에 있을 거다 그래가지고 우도라고 부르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뭐 아니면은 뭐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면 계속 길어지죠. 그래서 저도 우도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그래서 보편화된 우도. 이 우도는 예수님을 모독하는 그 옆에 있는 강도를 꾸짖고 예수님께 선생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하고 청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서슴없이 그냥 하시는 거예요. 지금 막 십자가에 못 박혀가지고 괴로워하시면서. 그래서 이제 우도가 예수님께 드린 말씀, 이 말, 예수님, 선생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이 한 이 말, 이걸 그냥 스쳐 지나가면은 뭐 별 의미가 없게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에 아주 많은 뜻이 내포되어 있으니까 정말 순식간에 하느님 나라를 들어가는 계기가 되잖아요. 그렇지 않다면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또 진실로라는 말도 하신 거 보면은 아주 정말로 확신에 찬 말씀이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이제 우리에게는 좀 이게 생소한 게 있을 거예요. 무슨 뭐 왜 갑자기, 아니면 그 하나님 나라 들어가려면 먼저 뉘우치고 회개하고 또 용서를 받아야지 막 이런 게 있는데, 보면은 예수님은 그런 거 없이 그냥 했어요. 그래서 이제 왜 그러셨을까? 한번 이거를 제가 한번 묵상을 해봤어요. 근데 이 해답은 요한복음에 보면은 요한복음 십삼, 십육 장 있죠. 제가 한번 이 부분도 몇 번 했던 것 같아요. 음, 보호자신 성령께서 오시면 죄와 의로움과 심판에 관한 잘못된 생각들을 밝혀줄 것이다. 이런 말씀 들었죠. 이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좀 이제 정리를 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드리면, 죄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하고 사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게 마음속에 이렇게 새겨져 있어야, 음, 보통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을 죄인이라고 단죄하지 않게 될 거예요. 이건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는 게 뭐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 그래서 죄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게 죄인 거예요. 그러니까 강도짓을 하고 사형 선고를 받아서 집행되고 있는 이 우도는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죄인으로 보이지가 않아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보여요? 죄인으로 안 보여요? 죄인으로 보이죠? 그게 이제 제 기준이 예수님이 아니고 이 세상이나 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